자기 기화식 휘발유 버너입니다. 겨울철에 뭐 라면 좀 끓이거나 커피물을 좀 끓이려면 얘가 기다리기에는 한없이 시간이 좀 더디죠. 외장 펌프가 있는 거라면 좀 나을 텐데 외장 펌프가 없는 거라면 이런 라이터 가지고 이 연료통을 살짝 데워주면 되는 거예요. 연료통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살짝 데워주면 불이 세지죠. 그 펌프로 압력을 넣는 거하고 똑같은 효과를 발휘해요. 이렇게 불이 아까보다 훨씬 많이 올라왔죠. 아, 뭐 궁하면 통한다고. 네, 없을 때는 뭐 가진 방법을 다 동원해서라도 뭐 라면을 삶아 먹어야 되겠죠. 라이터가 있으면 스베아 일이삼, 뭐 팔알, 옵티 구십구 뭐 이런 거 라이터로 연료통을 살짝만 이렇게 데워주면 불이 확실히 달라집니다. 이십 분에 끓일 걸 십 분이면 끓일 수 있는 거죠. 자, 스베아, 스베아, 아, 예. 자기기화식 버너. 아, 뭐, 요 응급 화력 올릴 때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세요. blue sun입니다.